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중앙에너비스하고 흥구석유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도 한국석유랑 이렇게 세 개 엮어서 한번 차트 설명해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뭐 최근에 뭐 전쟁으로 일단 유가가 굉장히 지금 폭등을 했죠. 어제도 또 추가로 5% 정도 상승해 주면서 자, 이제 114달러 다시 위로 올라왔어요. 한때 지난주에 100달러가 잠깐 깨지기도 했는데 다시 올라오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자, 흥구석유도 지금 차트 보시면 자, 2월 그죠? 여기부터 중순부터 치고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말에 장대양봉, 그리고 이제 이게 기준봉이 되겠죠. 그리고 뭐 이탈했다 다시 이제 반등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중앙에너비스는 이거보다 훨씬 강하죠. 마찬가지로 2월 중순부터 불안불안했던 국제유가 여기서부터였죠. 얘는 여기 올라왔다가 돌파봉 나오고 이제 요걸 기준봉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유가 안정으로 눌렸다가, 그리고 여기서는 사실 유가 올라갈 때도 내려간 날이 많았죠. 단기 급등으로 인한 그런 현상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다시 급등하는데 얘는 좀 달라요. 중앙에너비스는 유가도 있지만 본사가 용산에 있죠. 그래서 이제 대통령 이제 용산 테마주죠. 결국엔 대통령 집무실 이전 관련주로 또 엮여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사실 유가 때도 얘가 더 강했어요. 24일 캔들 봐도 얘는 굉장히 도톰하죠. 상한가 캔들. 자, 얘도 올라오긴 했는데 24일 보시면 얘는 상을 못 갔어요. 그리고 윗꼬리도 달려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또 이제 되돌림 포인트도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조심해야 될 자리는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11,000원 정도, 자, 11,000원 정도 돌파, 되돌림이 나와서 돌파 실패한 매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짜리가 있어요. 이게 9,900원 정도요. 자, 9,900원 리턴하다가 실패하잖아요. 닫고 밀리죠. 윗꼬리 달면 차익 실현 어느 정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뭐 설마 단가 이 위에 가지신 분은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일로 내려왔기 때문에 손절을 하셨거나 아니면 뭐 추가 매수를 다 하셔서 단가는 제가 볼 때는 뭐 10,000원 근처로 다 맞춰 주셨을 거라고 봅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되돌림 포인트도 8,500원. 8,500원에서는 신규 매수를 한 번 더 해볼 수도 있는 포지션이긴 해요. 뭐 오늘은 유가가 올라서 좀 뛰겠지만 내려올 때는 8,500원. 왜냐하면 단순하게 쉽게 진정될 유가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2차 매수 포인트 기다리신 분들은 8,000원이에요. 2차 매수를. 중간에 하면 8,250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나중에 매매를 하셔도, 눌림 매매를 하셔도 단가 8,250원 이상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리턴 9,900원, 11,000원, 여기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중앙에너비스는 달라요. 중앙에너비스는 지금 용산 이전이 되냐 안 되냐 말이 많죠. 자, 물론 새로 집무하시는 분 마음이기도 하지만 또 현재 이제 전 정권이라고 해야 되나요? 현재 대통령이 또 결사 이렇게 항전을 해버리면 들어가기가 사실 힘들어요. 그리고 나중에 중간에 이제 띄어지는 시간이 걸리겠죠. 자, 근데 현재 이제 앞으로 일하실 분 그게 하는 게 사실 맞긴 한데 뭐 정치적인 얘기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자, 요렇게 돌려보라고 그랬죠. 항상 월봉으로 다. 자, 없어요. 위가. 자, 이제 이게 신고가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얘는 굉장히 여기만 뚫어버리면 라이트해질 수도 있어요. 반면에 여기 돌파 실패해서 매물이 쏟아지면 골치 아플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얘는 유가 플러스 용산테마 이렇기 때문에 힘이 더 좋을 가능성이 높죠. 그렇다면 얘는 44,000원 마이너스 27,000원을 해보시면 약 한 17,000원이 되나요? 자, 그렇다면 얘는 이걸 돌파하면 51,000원까지도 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돌파를 해버리면. 자, 근데 그거는 안 되죠. 뭐 50원, 100원, 아니 이제 100원 단위가 되겠네요. 요거 돌파했다가 호가 하나 밀어 올리고, 뭐 50원이나 100원 요렇게 한두 호가 올렸는데 따라가면 그건 뭐 안 되고요, 당연히. 자, 여기 기준이 되고 그 다음에 얘에서는 여기도 기준이 돼요. 32,000원. 자, 요거 두 개가 이제 같이 기준봉이 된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신규 매매 가담은 32,000원에서 30,000원이고요. 예. 여기고요. 그리고 단기로 하실 분들은 요 포인트가 되겠죠. 37,000, 한 8,000원 정도. 예. 자, 대신 이런 데서 공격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손절 잡고 해야죠. 손절가는 36,000원이 되겠죠. 예. 요걸 안고 가야 돼요. 이렇게 짧게 하시는 분들은. 예. 자, 그리고 돌파하면서 또 시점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44,000, 38,000, 32,000, 30,000 요 자리 꼭 기억하시고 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